안녕 친구들, 마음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또 어떤 마음 이야기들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할까요? 시작송과 함께 자리에 앉아보세요.
마음을 만나요. 마음을 느껴요. 마음을 표현해요. 마음을 나눠요.
마음이를 한번 불러볼게요. 마음아 나와라.
안녕 친구들. 마음이 오늘 마음 아파. 마음이가 오늘 원에 오는데 마음이가 되게 좋아하는 인형을 갖고 오고 싶었어. 친구들한테 아, 보여주고 싶기도 했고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싶기도 했다. 그런데 엄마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인데 가지고 오지 말라는 거야. 너 잊어버리고 올 거잖아. 너 저번에도 좋아하는 자동차 장난감 가져갔다가 잊어버리고 왔잖아. 그래서 엄청 울었잖아. 하고 나한테 화를 내는 거야. 그래서 지금 마음이는 너무 슬퍼. 원에도 가고 싶지 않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으, 마음 선생님도 이렇게 마음이 슬펐던 적이 있나요? 음, 오늘 마음이 너무 슬퍼요. 음.
어, 우리 마음이 너무 슬펐겠다. 그래요. 우리 친구들도 이런 경험이 있었나요? 친구들한테 내가 좋아하는 인형 이렇게 막 보여주고 싶은데 못 가져가게 할 때 너무 속상하죠. 당장 인형을 못 갖고 놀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서 슬프고 짜증나고 속상했던 이 마음 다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 친구들, 우리와 같이 슬펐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어떤 표정을 가지고 어떤 마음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어? 우리 친구들 누가 보이나요? 또 어떤 표정이 보이나요? 방금까지 햇빛이 쨍쨍 나서 엄마랑 오늘 놀이동산 가야겠다 하고 신났는데 갑자기 비가 떨어지는 거예요. 헉, 그럼 우리 친구들 어때요? 방금까지 와 신난다 오늘 놀이동산 가야지 하고 즐거웠던 마음, 행복했던 마음, 기뻤던 마음이 비가 뚝뚝뚝뚝 떨어지면서 못 나가는 상황이 생겼을 때, 그때 우리 친구들 표정 어때요? 어, 너무 슬퍼.
놀러 가려고 갑자기 왜 비가 떨어지는 거야? 왜? 갑자기 엄청나게 슬퍼집니다. 그런 일들은 하루에도 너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아침까지 좋았다가 점심에 슬퍼지고 점심에는 슬펐는데 갑자기 일어나서 기분이 좋아지는, 종이 한 장이 왔다 갔다 바뀌는 것처럼 우리 마음도 이랬다 저랬다가 그랬다가 굉장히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다음 친구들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볼까요? 우리 마음이처럼 축 처져 있는 친구가 보이네요. 원에서 어떤 친구가 다른 친구들이 아무도 놀지 않고 놀이터에서 음 하고 앉아있는 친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죠. 친구는 왜 다른 친구들이 안 놀고 혼자 이렇게 슬프게 있어? 혼자 왜 이렇게 표정이 울적하게 있어? 하고 물어봤어요. 그때 그 친구가 뭐라고 그러냐면,
선생님, 나는요, 저 친구랑 놀고 싶은데 저 친구는 저랑 안 놀아준대요. 그래서 저 혼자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혼자 이렇게 우울하게 슬프게 앉아있는 거예요. 다른 친구랑 놀아도 될 텐데 그 속상했던 친구는 꼭 그 친구랑 놀고 싶었던 거죠. 그랬구나. 너무 슬펐겠다. 그래서 선생님이랑 놀까? 그랬더니
선생님이랑 또 안 놀아요. 저는 혼자 있을 거예요.
되게 혼자 있고 싶어하는 속상한 친구를 봤어요. 그러면 또 우리가 슬프고 이렇게 속상하고 힘들 때는 우리 얼굴은 어떻게 변할까요? 우리 친구들 저 친구 표정 보니까 어때요? 맞아요. 속상하고 슬픈데 꾹꾹 참다가 결국에는 으앙 하고 울면서 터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엄마 말도 안 들리고요. 선생님 말도 안 들리고요. 친구 말도 안 들리고요. 누가 나한테 좋은 거 준다 그래도 하나도 소용없을 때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랬던 적 있나요? 막 펑펑 울면 되는데 우는 게 싫어서, 우는 게 창피해서 안 우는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안 우니까 어떻게 되냐면 표정이 계속 우, 우, 어두워져요. 아무것도 말도 못하고 아무 행동도 못하고 눈물을 참겠다고 꾹 참는데 오히려 나중에는 더 더 더 더 더 슬퍼져가지고 혼자 방에 들어가서 막 베개를 잡고 우는 친구도 봤어요. 슬플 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표현하나요? 어떤 친구는 우는 경우도 있고요. 참는 친구도 있고요. 또 친구들한테 화를 내는 친구도 있고요. 엄마 아빠한테 가서 소리 지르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속상하고 슬픈 이 마음을 마음동화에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을까요? 또 마음동화의 친구들은 어떤 슬픈 마음들이 생겼을까요? 어, 우리 친구들 누가 보이나요? 맞아요. 아빠 손을 잡고 친구가 가고 있는데 친구 손에는 뭐가 있나요? 맞아요. 곰돌이 인형이 보이는 것 같아요. 곰돌이 인형이 보여야 하는데 곰돌이 인형이 어떻게 돼 있나요? 맞아요. 없어진 것 같아요. 어디 갔지? 분명히 내 손에 곰돌이 인형 분명 가지고 가는 길에 인형이 안 보이네요. 어떻게 됐을까요? 어디서 떨어뜨린 거야? 버스야? 차에 놔뒀나? 길가에 놔뒀나? 갑자기 없어진 이 인형. 우리 친구들은 이럴 때 어떤가요? 맞아요. 속상하고 슬퍼요. 나와 항상 같이 있을 것 같았고 내 옆에 항상 내가 필요할 때 보였던 물건이나 동물, 사람들이 내 주변에 없어질 때 굉장히 슬퍼져요. 자, 그럼 저 곰돌이 인형을 찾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할까요? 보니까 우리나라도 아닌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보던 건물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보는 건물인 것 같아요. 차라리 잘 아는 우리 동네나 우리 집 근처라면 우리가 다시 돌아가서 그곳에서 찾아보면 되는데 모르는 곳에 내가 좋아하고 내가 아꼈던 물건을 잃어버리면 너무 당황스럽고 속상하겠죠. 다리도 가보고 공원도 가보고 지나갔던 곳곳을 찾아다니면서 내가 좋아했던 그 인형을 찾으려고 노력해요. 우리 곰인형과 함께했던 행복한 추억, 또 같이 함께 웃으면서 울면서 밥 먹을 때도 잘 때도 같이 있었던 우리 곰인형과의 소중한 시간들을 잊어버릴 수가 없으니까 너무너무 속상하고 슬플 것 같아요. 너무 슬픈 이 감정을 주체할 수 없어서 울 수밖에 없어요. 자, 이럴 때 옆에서 괜찮아, 곰인형 또 사면 되잖아. 그거 갖고 울고 그래. 또 어쩔 때는 엄마 아빠도 아유, 그 곰인형 엄마 아빠 사줄게. 뭐 그거 가지고 울어. 강아지 엄마가 다시 사주면 되는데 뭐 강아지 없어졌다고 울어. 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말을 들어도 그 곰인형이 이 곰인형이 아니잖아. 그 강아지가 지금 내가 잃어버린 그 강아지가 아니라고! 라고 속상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 친구들을 옆에서 이렇게 포근히 감싸 안아주고 괜찮아, 많이 울어 라고 말해주는 친구, 선생님이 너무 고마울 때가 있어요. 나와 함께 했던 곰인형과의 시간, 강아지와의 시간, 많은 시간들이 너무너무 소중했기 때문에 슬픈 거잖아요. 그래서 옆에 있는 친구가 그런 마음으로 올 때 이런 얘기를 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나도 그랬어. 너도 그러니? 그래, 슬플 거야. 지금 마음껏 울어도 돼. 이렇게 얘기해준다면 충분히 위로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우리 마음동화 영상을 보면서 우리 친구의 마음을 같이 한번 느껴볼까요?
검은 구름이 내 마음에 몰려와 뚝뚝 뚜두둑 빗방울이 떨어져요. 두 눈에 주르륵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너무너무 슬퍼요.
무엇 때문일까요? 멈추고 싶은데 자꾸만 눈물이 나요.
기억나요. 생각이 나요.
기분이 안 좋아요.
음.
말하고 싶지 않아요. 혼자 있고 싶어요.
아무랑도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눈물이 나고 혼자 있고 싶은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그건 슬픔이에요.
슬픔이래요.
내 마음이 슬픔으로 가득해요. 몸을 웅크리고 가만히 내 마음을 들여다보아요. 나는 너무 속상했어요. 나는 화도 났어요. 나는 힘이 들었어요. 그래서 나는 슬픈 거예요. 나는 잘하고 싶었어요. 나는 가지고 싶었어요. 나는 사랑받고 싶었어요. 내 마음대로 안 되어서 나는 슬픈 거예요. 슬픔이 생각, 마음, 온 몸으로 가득 채워져요. 말로 설명하기 힘든 슬픈 마음을 춤을 추며 표현해요.
어떻게든 찾아보려고 애쓰는 마음.
친구야, 너도 슬프니? 나도 슬펐어. 엄마도 슬퍼요? 나도 슬펐어요. 선생님도 슬퍼요? 나처럼요? 슬플 땐 울어도 괜찮아요. 슬픈 마음 가만히 들여다보면 왜 그런지 알 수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알 수 있어요. 내 마음에 따뜻한 목소리가 나를 위로해요. 그랬구나. 그래서 슬펐구나. 이제 괜찮아. 다시 시작할 수 있어. 검은 구름 사이로 햇살이 빛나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마음도 지금 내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알기 때문이래요. 와, 우리 마음동화에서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언제 슬프고 언제 속상한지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우는 친구, 슬퍼하는 친구에게 어떻게 말해주고 있나요? 울지 말라거나 울면 창피한 거야 라고 하지 않고 그 슬픈 마음을 깊이 들여다봐주고 잘 들어주고 인정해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슬픈 마음이 있는 것은 창피한 게 아니에요. 속상한 상황이 생긴 것은 우리 친구들 때문이 아니에요. 그런 상황이나 그런 문제나 그런 일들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다는 거. 그런 문제들이 생겼을 때 눈물을 흘리면서 내 안에 있는 마음의 슬픔을 내보낼 수 있다는 거를 마음 빛깔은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마음동화에서 보았던 이 슬픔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내 안에서 이렇게 슬픈 마음이 생길 때는 어떻게 표정으로 나타나고 내 몸으로 나타나지? 한번 그림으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혼자 있고 싶어요. 아무도 나랑 얘기하지 마세요. 나 그냥 너무 슬프니까 아무도 나 건드리지 마세요.
친구가 펑펑 울고 있어요. 왜 울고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책상에 엎드려서 울 만큼 속상한 일이 어떤 일이 있나요? 친구가 내 장난감을 빼앗아 갈 때, 또 내 맘대로 되지 않을 때, 엄마가 오늘 일찍 온다 그랬는데 급한 일이 생겨서 늦게 올 때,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속상해서 눈물 날 때가 있죠. 여러 가지 일로 우리는 책상에 엎드려서 펑펑펑펑 울고 싶을 때가 있어요. 친구가 울 때, 아, 쟤 운대요 하고 놀리게 되면 어떨까요? 더 슬프고 더 속상해지고 나중에는 화가 나게 될 거예요. 슬픈 마음이 점점 줄어들어야 되는데 슬픈 마음이 점점 더 길어져요. 슬프니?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울어도 돼. 너가 가라앉을 때까지 옆에서 기다려줄게 하는 친구들이 너무 필요할 것 같아요. 내가 눈물을 흘릴 때 어떤 표정인지 우리의 마음을 여기에 담아요. 내가 슬프고 속상했던 그 마음을 이 그림에 담아서 마음 동화를 접어봐요. 그러면 내 마음이 여기에 들어가서 슬픈 마음이 평 하고 사라지겠죠? 내가 슬플 때 어떤 표정인지 한번 그려볼게요. 마음 선생님은 슬플 때 이렇게 펑펑 울어요. 으으으 하면서 펑펑 울어요. 그렇게 울고 나면은 속상하고 슬프고 또 너무 슬프다 못해 화가 난 마음이 눈물로 들어가서 내 몸에서 빠져나가는 것 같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우는 거는 부끄러운 거 아니에요. 슬프고 속상할 때는 우는 것이 훨씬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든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내가 펑펑 울고 싶고 엉엉 울고 싶었을 때가 언젠지, 또 혹시 여기에 우리 친구들이 그 울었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는지 그림으로 그려봐도 좋아요. 그리고 엄마나 선생님에게도 친구들한테도 말해주세요. 나는 이럴 때 슬퍼요. 나는 내가 발표했는데 앞에서 막 웃을 때 저는 부끄럽고 슬퍼져요. 엄마 아빠한테 원에서 있었던 즐거운 일을 얘기했는데 바빠서 내 얘기를 잘 안 들어주면 나는 또 속상하고 슬퍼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요, 이 그림을 보면서 슬픔을 느끼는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해 옆에 사람들한테 꼭 얘기해 주세요. 슬픔을 우리 사전에서 찾아보면요, 슬픈 마음이나 느낌이라고도 말하기도 하고 정신적으로 고통, 아픔이 계속 길어지는 일을 바로 슬픔이란대요. 슬픔은 아프다는 거예요.
아, 내 마음이 아프다고 말하는 게 슬프다는 거구나. 그 아픔이 계속 계속 연결이 돼가지고 기차처럼 길게 계속해서 가는 거예요. 긴 기차가 계속 갈 것 같지만 역에 멈추듯이 우리 친구들의 속상하고 슬프고 화가 나고 짜증나는 마음은 반드시 역에 멈춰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 역에 멈추는 방법이 뭐냐고요? 맞아요. 그 슬픔이 뭔지 기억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내 슬픔을 이야기하고 그 슬픔을 바깥으로 꺼내야 멈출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마음빛깔에서 이 슬픔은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같이 볼까요? 눈물이 나고 혼자 있고 싶은 어둠 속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마음의 힘을 마음빛깔에서는 슬픔이라고 한대요. 눈물이 나고 혼자 있고 싶고 깜깜한 어둠 속에 나는 너무 슬퍼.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아. 나 혼자 있고 싶어. 라는 그 깊은 어둠 속에서 조금 더 너의 마음을 드러내고 눈물을 흘리면 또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거야. 그 마음의 힘이 바로 슬픔을 이겨내는 마음의 힘이라고 하네요. 우리 마음빛깔에서는 우리 친구들에게 이 슬픔을 이겨내는 마음의 힘을 노래로 같이 함께 불러볼 거예요. 자, 준비됐나요?
괜찮아요.
슬픔, 슬픔.
괜찮아요.
눈물이 나고 혼자 있고 싶은 어둠 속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마음의 힘. 슬픔,
친구들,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괜찮아요?
슬픔, 슬픔.
괜찮아요.
눈물이 나고 혼자 있고 싶은 어둠 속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마음의 힘. 슬픔.
나만 슬픈 거야. 나만 속상해. 그렇지 않아요. 모든 사람은 속상하고 슬프고 되지 않는 많은 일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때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 괜찮아요 라고 할 수 있는 슬픔을 이기는 친구들이라는 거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또 우리 친구들 슬픔을 이겨내는 마음의 힘이 여러분들에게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도 오늘의 슬픔을 이기는 힘을 기억하면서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빨주노초 파남보 마음빛깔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의 힘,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나라. 야!